일월 삼십일일 본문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초막절 절기가 끝난 후 얼마 되지 않은 때 어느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일곱 가지 표적 중 여섯 번째 표적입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셨습니다. 인간의 의술로는 치료가 불가능한 사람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 때문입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인간에게 미치는 재해는 죄로 인함이라 생각했습니다. 제자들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누구의 죄 때문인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당시에는 태아가 형성되는 순간부터 악의 영향을 받게 된다면서 그래서 모태에 있을 때에도 죄를 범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 때문인지 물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당시 부모의 죄를 자식이 상속한다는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부모의 죄 때문인지 물었습니다. 제자들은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두 가지 사상을 가지고 어떤 것이 맞는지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 질병을 포함해서 인간에게 미치는 재해는 반드시 죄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궁극적으로는 아담의 범죄 이후 질병과 재해 등이 나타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정한 질병과 재해가 반드시 그 사람 혹은 그의 부모 때문에 나타나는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질병이나 재해로 인해 하나님을 찾아 부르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게도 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환난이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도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질병과 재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되고 이것은 또 다른 이들을 위로하게도 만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질병이나 재해를 허락하시는 것에는 죄 때문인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게도 하고 신앙을 성숙시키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를 받아 다른 이들을 위로하게도 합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곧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인데 아직은 그때가 이르지 않았기에 지금 공생애 기간 중에 있는 이때에 마땅히 아버지께서 보내신 일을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마땅히 힘을 다하여 수고해야 할 것입니다. 주께 감사하며 주를 찬양하며 주의 신실하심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 하셨습니다. 지상사역을 하시는 동안에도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십니다. 물론 부활 승천하신 이후 천상사역을 하실 때에도 세상의 빛이십니다. 이 땅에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도 빛을 밝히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주님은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침을 뱉어서 이긴 진흙 그 자체에는 맹인의 눈을 치유할 약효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하신 것은 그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랬더니 곧장 가서 씻었고 밝은 눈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실로암의 뜻을 번역해 두고 있습니다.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구약시대 히스기야 왕 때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의 산헤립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장기전을 치를 때 식수가 부족하지 않도록 성 밖에 있는 기혼샘으로부터 물을 얻기 위해 수로를 건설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 안으로 물을 끌어와 못을 만들었는데 그 못이 실로암 못입니다. 실로암 못에 있는 물은 성 밖의 기혼샘으로부터 수로를 통해 보내진 물입니다. 그래서 보냄을 받았다는 뜻을 가진 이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성경에서 굳이 실로암의 뜻을 번역한 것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을 통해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은 침을 뱉어서 이긴 진흙을 눈에 발라서가 아니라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에 의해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침을 뱉어서 이긴 진흙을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셨고 그 말씀에 따라 했을 때 고침을 받았습니다.
밝은 눈으로 왔을 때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고 했습니다. 이때 그가 말했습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그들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고 물었습니다. 그 사람이 말하기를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고침을 받은 자는 사실 그대로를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라 하는 그가 어디 있느냐고 물었고 그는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이 맹인이 눈을 뜨자 이처럼 놀라며 눈을 뜨게 한 자가 누구인지 물은 것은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일은 메시아 사역의 중요한 징표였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사람이 소경이 되는 것이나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달린 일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메시아가 오실 때 행하실 대표적인 표적이 바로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팔 절을 보시면 그날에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라고 했고 삼십오 장 오 절에서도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맹인이 눈을 뜨게 된 것에 대해 놀랍게 여기며 그 눈을 뜨게 하신 분이 누구신지 그처럼 찾았던 겁니다.